얘 차례. 얘 뭐야? 무슨 맨이야? 약간 돌 같은데? 어어. 어. 무슨 소리지? 어? 낙사 있네. 낙사 있어요. 아, <laughs> 진짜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컨트롤이 뭔가 이상해요. 뭔가 어려워. 아, 진짜 계속 주네 여기서. 아, 진짜. <laughs> 진짜. 아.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어차피 맞아도 괜찮아. 어차피 여기 못 지나가니까. 오, 오. 몇 번째지? 어, 데자뷰인가? 데자뷰인가? 어차피 떨어지면 끝이네 뭐. 굳이 이걸 피할 이유가 있나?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알았어. 진짜 알았어. 오케이. 아, 됐다. 그죠? 이거 뭐야, 전사냐? 전사? 이지. 어, 어디 가서? 뭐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이네. 오케이, 이제 알았어. 공략법 알았어, 이제. 어? 이걸 때린다고? 우와. 오! 와, 한방컷이다, 한방컷. 와, 대박. 제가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 아니지? 아, 너무 어지러운데?
헐, 대박. 오, 대박. 이런 게 있었어? 엄청난 사기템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오, 좋은데? 아, 됐다. 사기템, 사기템. 오, 금방 끝나겠다, 이거. 캐나갈 수 있겠다, 이거. 필살기가 있어, 필살기. 뭐야, 이거. 뭐, 아, 저거 하나 먹으려다가 피만 달았네, 피만. 나이스. 얘 또 왜 왔어? 아까 잡았는데. 이걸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도망쳐야겠다. 얘는 못 잡겠어. 이제 곧 보스입니다, 보스. 뭐야. 보스다. 어? 오, 저거야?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왜 이렇게 세? <laughs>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쟤를 어떻게 잡지? 스킬이, 키가 또 있나, 따로? 야, 여기, 이거 사기 아니야, 내가 솔직히 이거? 공격법이 있어? 얘?
아니 이거 솔직히 이 너무한 것 같아 이거. <laughs> 할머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니 이거 솔직히 어떻게 해결하는 거야? 이겼다! 아 진짜 이거 너무한 거다. 진짜 너무해. 아니 패턴이 보이니까 쉽네. 패턴을 알아야 돼, 패턴을. 어때요? 쉽죠? 이 스킬만 있으면 됩니다.